지금 옆에가 알밤나무가 있고 다 이제 겨울이어 가지고 다 졌습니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뽕나무 버섯이 있어요. 그거 무 썰어 놓고 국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오다가 살짝 봤는데 뽕나무 버섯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뽕나무 구경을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게 뽕나무가 죽은 건데 항상 이게 뽕나무 죽은 거에 썩은 거에 이게 뽕나무가 있어요. 아니, 버섯이 있어요. 여기 이게 뽕나무 버섯이 이게 뽕나무 버섯입니다. 여기도 이쪽에 여기가 항상 뽕나무가 있더라고요. 와, 이게 뽕나무인가? 뽕나무 버섯 같은데? 조금 작기는 한데 이게 흔하게 볼 수 있는 버섯이 아니라서 이거는 에이, 양이 좀 적으면 가지고 나중에 겨울에 한번 와야겠네. 안 얼, 아, 얼지는 않을 거예요. 이게 뽕나무 버섯입니다.
여기는 비밀 장소이기 때문에 저만 아는 장소입니다. 따오지 마세요. 따로 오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